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뭐지, 분무기 팔레트라고 하나 실거든요. 요거에 wrapping 다 돼 있고 돼 있네. 일단 상차하는 것을 잠깐 한번 찍어 볼게요. 일단 여기 요렇게, 여기 분무기 팔레트인데 지금 뭐 괜찮네. 무게도 얼마, 저 안에 제품보다 저 팔레트가 더 무겁겠네. 아니, 몇 개라야? 예?
나무하고 나무 팔레트 좀 산 거 두 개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조금만 더 해. 됐습니다. 요거 두 개 하고 또 나온 팔레트가 두 개 있다네요. 요거는 아대 안 되고 발을 쳐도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 뭐, 발 당기고 나무 팔레트는 아무래도 아대를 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, 저거. 여기 어디 가는 거냐 하면요, 전라도 광주 가는 겁니다. 광주. 광주 가는 거고, 아무래도 너무 빠르게 가는 거 보니까 좀 안 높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긴 오는데 얄팍하네. 저렇게 저는 거. 안으로 더 해야 되겠던데.
잠깐 괜찮아.
아, 예.
요래가 다 실는 거고요. 일단은 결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품만 딱 여는 겁니다. 여는 거고, 요즘 가는데 지금 이게 삼각대를 놓을 데가 없어 갖고 좀 더 이상 좀 일단은 좀 이따 다시 촬영할게요. 자, 일단은 출발을 했습니다, 여러분.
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출발했고, 키로수가 257km네. 티냅은 257km고 아이텔라는 화물용 전용 내비 있잖아요. 그거는 263km네요. 근데 둘 다 지금 영천 IC에서 올리라는데 저는 영천 IC 안 올리고 경산 IC에서 올릴 거예요. 올려서 출발할 겁니다. 하고 이게 생각보다 짐이 조금 무겁네요. 저는 가벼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<laughs> 좀 무겁네요. 그래, 앞짐 좀 돼보네요. 앞짐. 원래 뒷짐이 돼야 되는데 앞짐이 조금 돼보네요. 느낌상 무게는 대략 한 3톤 조금 될 것 같아요. 3톤. 그러니까 이게 3톤 좀 될 것 같아요. 뒤에 팔레트 두 개 있는 거는 가벼울 것 같고, 앞에 이제 철 팔레트 있잖아요. 그게 조금 많이 무겁네요. 그러니까 안에 제품보다 그게 뭐지, 철 팔레트가 더 무거운 것 같아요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<laughs> 자, 이래가 일단 좀 영천에서 전라남도 광주 평동으로 갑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평동. 평동, 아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평동 맞나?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갑니다. 일단은 내비로는 지금 3시 반 도착이네요. 아, 야상을 실을 수 있을까 고민이 되네요. 일단은 지금 이제 숨도 안 쉬고, 아, 참 숨을 쉬어야 되겠죠.
약 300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.
열심히 논스톱으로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잠시 후에. 아이고, 오늘 조금 바빠갖고 하차 영상도 못 찍고, 저 이제 야상을 하나 실었는데 그것도 못 찍었네. 그래갖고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강천산 휴게소라고 와서 촬영을 좀 합니다. 이렇게 이거 팔레트 짐인데, 밥발 요렇게 딱 치고 갑니다. 안에 wrapping도 다 되고 한데 팔레트당 아대되고 결박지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만 했고요. 뭐 요런 식으로 갑니다.
여기서 일단은 밥을 먹고 그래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목적지는 대구입니다. 대구. 근데 이쪽이 많이 펄렁거리는데 왜 펄렁거릴까요? 여기에 고무줄 한 개 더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걸 원래 좀 말아서 이래 해야 되는데 못 말았어요. 급하게 좀 한다고. 예. 급하게 좀 한다고 못 말고 그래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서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마무리 하고요. 또 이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. 안전운전.